하늘을 나는 가방. 부자 아버지로부터 많은 재산을 물려받은 청년이 있었어. 청년은 게을러서 일도 하지 않고 아버지가 물려준 재산을 친구들과 놀며 펑펑 썼지. 결국 청년에게는 낡은 슬리퍼와 잠옷만 딸랑 남게 되었어. 친구들도 하나 둘 청년의 곁을 떠났고 한 친구가 크고 낡은 가방 하나를 청년에게 주었지.
가방에 넣을 게 아무것도 없는데 내가 들어갈까?
청년이 재미삼아 가방 안에 들어가 가방을 닫았어. 그런데 갑자기 가방이 휙 날아오르는 게 아니겠어? 가방은 멀리 날아 어느 낯선 도시에 내려앉았어. 청년은 깊은 숲속에 가방을 숨겨두고 주변을 둘러보았어. 그러다가 아주 높은 성을 발견하고는 지나가는 사람에게 물었지.
저 높은 성에는 누가 사나요?
저 성 꼭대기에는 공주님이 살지요. 공주님이 사랑하는 사람을 만나면 불행해질 거라는 예언 때문에 아무도 공주님을 만날 수 없답니다. 그날 밤 청년은 숲속에 숨겨두었던 가방을 꺼내 타고 성 꼭대기까지 날아 공주의 방으로 들어갔어.
그리고 깜짝 놀란 공주에게 말했지.
저는 이 나라를 지키는 신입니다. 하늘을 날다 공주님을 보았죠.
청년은 공주에게 재미있는 이야기들을 들려주었어. 도란도란 이야기를 나누며 청년과 공주는 어느덧 사랑에 빠졌지. 청년은 공주에게 청혼했어. 저희 부모님은 재미있는 이야기를 좋아하시니까 부모님께도 재미있는 이야기를 들려주세요. 그럼 분명 결혼을 허락하실 거예요. 며칠 뒤 청년은 왕과 왕비, 공주 앞에서 이야기를 시작했단다.
옛날에 크고 오래된 소나무로 만들어진 성냥 한 다발이 있었어요. 성냥들은 다른 부엌 친구들에게 실컷 자랑을 늘어놓고 있었죠.
우리가 초록빛 가지 위에 있을 때는 아침 저녁으로 이슬차를 마시며 새들이 들려주는 이야기에 귀를 기울였지. 우리는 아주 부자였어. 다른 나무들은 여름에만 초록빛 옷을 입었지만 우리는 늘 초록빛 옷을 입었거든. 그런데 어느 날 나무꾼이 나타나서 우리 가족은 뿔뿔이 흩어졌어. 굵은 줄기는 배의 돛대가 되고 나뭇가지로는 물건들이 만들어졌어. 그리고 우리는 불을 밝히는 임무를 맡았단다.
그래서 이 부엌까지 오게 된 거야.
그러자 옆에 있던 쇠냄비가 말했어요. 이 집에서 가장 오래 일한 건 나야. 나는 세상에 태어나 줄곧 불 위에서 뜨겁게 끓었다가 찬물에 박박 씻기기를 반복했지.
그럼 우리 중에서 누가 가장 중요한지 이야기해보자.
성냥의 말에 도기 냄비가 이렇게 말했어요.
그러지 말고 재미있는 이야기나 나누자. 난 예전에 덴마크의 너도밤나무 숲 근처 조용한 집에서 살았는데.
도기 냄비가 이야기를 시작하자 접시들이 환호하며 귀를 기울였죠.
가구들은 언제나 반짝반짝 닦여 있었고 커튼과 바닥도 깨끗했지. 이야기만 들어도 그 집 주인이 깔끔한 여자인 걸 알겠어.
양동이가 호들갑을 떨다 바닥에 물을 쏟자 부젓가락이 나섰어요.
자, 이제 이야기는 그만하고 춤이나 춥시다.
부젓가락이 먼저 다리를 번쩍 추켜 올리며 춤을 추었어요.
이번에는 잣주전자의 노래를 들어볼까?
나보고 노래하라고? 난 보글보글 끓을 때 아니면 노래 안 해. 사실 찻주전자는 부엌이 아닌 근사한 식탁에서 노래하고 싶었지요. 그럼 세장한 나이팅게일에게 노래하라고 하는 게 어때? 잉크병에 꼭 잠겨있던 낡은 펜이 말하자 물주전자가 말했죠.
부엌에 함께 사는 친구도 아닌 새장한 새에게 노래를 시킨다고? 그건 정말 어울리지 않아. 장바구니, 너도 그렇게 생각하지?
그래, 다들 제자리로 돌아가. 좀 더 재미있는 놀이를 생각해보자. 그때 갑자기 부엌문이 열리면서 집주인이 들어왔어요. 순간 모두 입을 다물고 조용히 있었죠. 집주인은 성냥을 들고 불을 붙였어요.
어때? 이제 알겠지? 우리가 최고야. 이 밝고 환한 불빛을 보라고.
그렇게 성냥개비들은 모두 타서 없어졌답니다.
청년의 이야기가 끝나자 왕과 왕비는 손뼉을 치며 즐거워했어.
정말 재미있는 이야기였어. 자네는 내 딸과 결혼해도 되겠어.
공주와 청년의 결혼식 전날 밤 나라 전체가 축제 분위기였어. 사람들은 춤추고 노래하며 즐거워했고 청년은 사람들에게 더 멋진 것을 보여주며 뽐내고 싶었어. 그래서 성냥과 폭죽을 가방 안에 잔뜩 챙겨서 가방을 타고 하늘 높이 날아올랐지. 펑, 펑, 펑. 밤하늘 가득 아름다운 불꽃이 펼쳐졌어.
우와, 공주님과 결혼하는 이는 하늘의 신이 틀림없어.
사람들의 감탄에 청년은 더욱 기분이 좋아졌지. 청년은 결혼식을 위한 모든 준비를 마치고 가방을 둔 숲으로 돌아왔어. 그런데 가방이 사라지고 없었지. 가방 안에 폭죽 불씨 하나가 남아 불이 붙어 타버린 거야.
청년은 가방을 타고 하늘을 날 수도 공주에게로 갈 수도 없게 됐단다. 한겨울에도 초록빛을 자랑하는 나무가 있다고? 왕의 마음을 움직인 청년의 이야기 속 성냥개비들은 소나무로 만들어졌다고 했어. 성냥개비들은 언제나 초록빛 옷을 입었다고 했지? 맞아. 소나무는 한겨울에도 초록빛을 자랑하면서 꿋꿋하게 서 있는 나무야. 소나무는 우리나라 어디에서나 쉽게 볼 수 있는 늘 푸른 바늘잎 큰 키나무야. 햇빛이 잘 드는 곳이면 어디에서든 잘 자라고 20에서 40m 정도까지 쑥쑥 자란단다. 줄기 아랫부분은 짙은 회갈색을 띠는데 거북의 등껍질처럼 갈라져 있고 윗부분은 붉은 갈색을 띠어. 바늘처럼 생긴 뾰족한 잎은 두 개씩 뭉쳐서 나지. 소나무도 꽃이 피는데 암꽃과 수꽃이 한 나무에 따로 핀단다. 5월에 암꽃보다 수꽃이 먼저 피는데 수꽃이 다 자라 꽃가루가 날릴 때 암꽃이 피지. 수꽃은 새로 난 가지의 아랫부분에 20에서 30개씩 달려있고 수꽃에는 노란 꽃가루가 묻어있는데 이 가루를 송화가루라고 해. 송화가루가 바람을 타고 날아가 암술머리에 묻어 꽃가루 받이를 한단다. 암꽃은 둥그스름한 달걀 모양으로 새로 난 가지 끝에 보라색 꽃이 두세 개씩 달려. 꽃가루 받이한 암꽃이 자라면 소나무 열매가 열리는데 그게 바로 솔방울이야. 솔방울은 70에서 100개 정도의 열매 조각으로 이루어져 있지. 처음에는 노란빛이 도는 푸른색이었다가 꽃이 핀 다음에 9, 10월에 붉은 갈색으로 여문단다.
솔방울이 잘 익어 열매 조각이 벌어지면 씨가 떨어져 나와 바람을 타고 멀리 멀리 날아가. 날개 달린 씨들이 여기저기 날아가 땅 속에 묻혔다가 봄이 되면 씨에서 뿌리가 나오고 떡잎이 땅 위로 나와. 그리고 햇빛을 받으면서 자라는 거란다. 소나무는 성냥개비로만 쓰일까? 소나무는 성냥개비뿐만 아니라 가구나 여러 가지 도구로 만들어지고 쓰임새도 무척 다양해. 옛날부터 사람들은 소나무의 뿌리, 줄기, 잎, 꽃가루, 씨앗 등을 다양한 용도로 써왔단다. 소나무는 특히 단단하고 잘 썩지 않아서 건축 재료로는 최고야. 휘거나 갈라지지 않고 벌레도 잘 생기지 않을 뿐만 아니라 소나무 특유의 은은한 향까지 솔솔 퍼져서 예로부터 집을 지을 때 많이 썼어. 궁궐이나 절을 지을 때에는 키가 크고 곧게 자라는 소나무인 금강송으로 많이 지었지. 또 소나무는 단단하면서도 가벼워서 옷장, 책장, 사다리, 도마 같은 가구나 생활도구와 지게, 물레 같은 농기구를 만드는데 많이 썼어. 소나무 수꽃의 꽃가루인 노란 송화가루는 꿀에 반죽해 다식을 만들어 먹었어. 솔잎은 그냥 먹기도 하고 가루를 내서 약으로 먹기도 했지. 피곤하고 지쳤을 때 먹으면 좋다고 해서 솔잎으로 차를 만들어 마시기도 해. 주로 추석에 먹는 송편을 찔 때 시루에 솔잎을 깔고 찌는데 이렇게 하면 송편이 쉽게 상하지 않는다고 해. 솔잎이 방부제 역할을 하는 것이. 소나무 줄기에 흠집을 내면 누렇고 끈적끈적한 액체가 나오는데 이게 바로 송진이야. 송진은 살균력이 강하고 염증 치료에 효과가 있어서 고약이나 반창고를 만들 때 쓰이기도 한단다. 소나무와 공생하는 송이버섯은 맛뿐 아니라 향도 무척 좋아서 버섯 중에서도 으뜸으로 손꼽혀. 죽은 소나무 뿌리에서 자라는 복령이라는 버섯도 있는데 복령은 입맛을 돋우고 신장병에 효과가 있어서 한약 재료로 쓰이지. 이렇듯 소나무는 쓰임새가 아주 많단다.